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드디어 이제 그 당나라한테 가장 껄끄러운 존재였던 고구려가 멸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당나라 입장에서는 더 이상 긁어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당나라는 만주와 한반도까지 전체를 식민지로 만들어 버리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당나라의 힘을 빌려서 백제와 고구려를 무너뜨린 신라 입장에서는 당나라 식민지 하려고 그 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신라로서는 당나라하고 한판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서 나당 전쟁이 벌어졌는데, 신라로 침략에 들어오는 당나라 총관 설인귀가 문무왕한테 편지를 보냈어요. 그 편지 내용이 뭐냐면, 내가 왜 신라를 침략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그 당위성을 설명하는 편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무왕이 또 답장을 보냈어요. 그 답장은 내가 왜 당나라하고 싸울 수밖에 없는가, 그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은 그 설인귀와 문무왕이 주고받은 그 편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와 당나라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당나라가 한반도를 식민지화하려는 야욕을 드러내니까 거기에 대해서 신라가 반발한 거죠. 당나라는 그 웅진 도독부를 세워가지고 망해버린 나라 백제를 다시 살려내는 거예요. 승전국 신라를 계림 도독부로 격하를 시켜요. 그러니까 신라로서는 가만히 참고 있을 수가 없죠. 거기에 대해서 설인귀와 문무왕이 주고받은 편지의 그 자세한 배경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삼국사기 문무왕 11년 671년에 보면은 당나라 총관 설인귀가 문무왕한테 보낸 편지가 수록되어 있어요. 그 편지에 보면은 지금 대왕께서는 평안한 기반을 버리시고 떳떳한 정책을 꺼려하시어 멀리는 황제의 명령을 어기시고 가깝게는 아비의 말씀을 버리셨습니다. 여기서 황제의 명령은 그 당나라 고종이 아니고 당나라 태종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비는 무열왕이죠. 그러니까 당태종이 무열왕한테 내린 명령을 지금 당신이 어기고 있다, 이 얘기죠. 천시를 마음대로 업신여기고 이웃과 우호를 깨뜨리셨습니다. 이웃과 우호라는 거는 웅진도독부와 계림도독부 사이의 우호를 말하는 거죠.
구석진 귀퉁이 좁은 땅에서 집집마다 병사를 징발하고 해마다 무기를 들게 만들었습니다. 과부들이 곡식을 나르고 어린아이가 밭을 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은 다 전쟁터에 나가고 이제 과부들하고 어린애들이 이제 농사 짓는다 이런 얘기예요. 이러다가는 나라를 지키려 해도 지켜낼 수 없고 나아가 싸우려 해도 당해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당나라 총관 설인귀의 편지가 주장하는 것은 자기가 왜 신라를 침략해야 하는지 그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는데, 당태종과 무열왕 사이에 한 약속을 지금 신라 문무왕이 파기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식민지화 하려는 야욕을 숨기고 오히려 문무왕이 그 당태종과 무열왕 사이 약속을 파기했다고 그렇게 뒤집어 씌워서 그걸 핑계를 삼는 거죠. 그러니까 문무왕이 당태종이 무열왕한테 했던 그 약속을 공개를 해버려요. 문무왕이 설인귀한테 보낸 답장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짐이 지금 고려를 정벌하려고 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근데 여기서 짐은 당태종을 말하는 거고 고려는 고구려를 말해요. 이 고려와 고구려는 같은 거예요. 근데 보면은 그 어떤 데는 고려, 어떤 데는 고구려 적혀 있는데, 이걸 고구려라고 적은 것은 삼국사기를 만드는 사람들이 당시가 그 고려 시대니까 그 현재 고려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고구려 이렇게들 적은 거죠. 너희 신라가 두 나라 사이에 끼어 있어서 늘 침범을 당하여 하루도 평안한 날이 없는 것을 딱하게 여겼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신라를 위해서 고구려를 침략한다 이 얘기예요. 산청과 토지는 내가 욕심내는 바가 아니며 재물과 사람 또한 내가 이미 모두 가지고 있는 것들이니, 중국 황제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자기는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자기 땅 넓다고 자랑하는 거죠. 그 청나라 때 영국이 이제 와가지고 통상을 하자 그러니까 그 청나라 황제가 뭐라냐면은, 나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데 뭐가 모자라서 너하고 통상을 하겠느냐. 그냥 너 원하는 건 네 가져가라. 뭐 이렇게 좀 허세를 부리죠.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아편전쟁에서 박살났지만 해도 이렇게 중국 황제들은 항상 주변 국가들한테 너네들은 없는 게 많지만 나는 많은 것을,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허세를 자주 부리죠. 내가 두 나라를 평정하고 나면 평양 이남에 있는 백제 땅은 모두 너희 신라에게 주어서 영원토록 평안하게 하리라. 문무왕이 설인귀한테 보낸 답장은 당태종이 한 약속을 당나라가 어겼다 하는 얘기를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태종이 한 말을 직접 드러내서 보여주는 거죠. 평양 이남 땅은 당태종이 약속한 신라 땅이다. 당태종이 신라한테 주기로 한 땅이다. 그러면서 당나라가 배신했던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요. 문무왕이 설인귀한테 보낸 답장입니다. 당나라에 입조했던 사신 김흠순 등이 돌아와서 장차 국경을 확정하려고 했는데 지도를 살펴보니 백제의 옛 땅을 모두 백제에게 돌려주도록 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원래 백제 땅은 신라한테 주기로 해놓고는 다시 백제한테 다 줘버린다는 얘기예요. 황하는 아직 마르지 않았고 태산도 아직 닳아 없어지지 않았거늘 3, 4년을 사이에 두고 한번 주었다가 다시 빼앗으니 신라 백성들은 모두 이것은 원래 바라던 바가 아니라면서 실망하여 말하기를, 신라와 백제는 대대로 뿌리 깊은 원수인데 지금 백제의 형세를 보면은 따로 한 나라를 세운 것과 같다. 100년이 지나면 우리 자손들이 그들에게 먹히어 망하는 날을 보게 될 것이다. 신라는 이미 당나라의 하나의 주가 되었으니 두 나라로 나누는 것은 가당치 않다. 한 집안으로 만들어 오래도록 후환이 없기를 바란다라고 하였다.
당나라는 평양 이남 영토를 신라한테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고는 이제 그 약속을 미끼로 신라를 이용해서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켰죠. 그리고 그곳에 성공을 했어요. 만약에 당나라가 평양 이남 땅을 신라한테 준다고 약속 안 했으면은 신라가 고구려 백제하고 싸워야 될 이유가 없지요. 그래 놓고는 이제 고구려 백제가 망하니까 도독부 체제로 바꾸어서 한반도 전체를 식민지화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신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죠. 만약에 이걸 받아들인다면 완전히 꼭두각시가 돼서 이용당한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또 당나라 총관 설인귀가 편지를 보냈어요. 오호라, 옛날에는 충성과 의리를 말하더니 지금은 역신이 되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길하다가 끝내 흉해진 것이 한스럽고 근본은 같았는데 끝이 달라 원통합니다. 이렇게 이제 편지를 썼어요. 거기에 대해서 문무왕이 설인귀한테 보낸 답장에서 당나라는 한 사람 사신이라도 보내서 신라가 왜 그러는지 근본적 이유는 물어보지도 않고 곧바로 우리의 터전을 뒤엎어 버리려고 수만이나 되는 군대를 파견했다. 그러니까 신라가 그렇게 반발을 하면은 뭐가 문제인지 와서 따져보고 해야 그게 말하자면은 우방으로서 도리지. 그런다 해서 곧바로 터전을 엎어버리려고 군대를 파견하는 게 말이 되느냐. 군함은 푸른 바다를 덮었고 배의 머리와 꼬리가 강 어귀까지 줄을 이었다. 저들 웅진 도독부를 독촉하여 우리 신라를 공격하려고 하고 있으니, 오호라, 고구려와 백제가 평정되기 전에는 개처럼 부려먹더니 산짐승이 모두 사라진 지금은 삶아 먹히는 사냥개 신세가 되고 말았거나, 삶아 먹히는 사냥개 신세, 토사구팽되었다, 이런 얘기죠. 나당 전쟁은 처음에는 신라와 당나라가 손을 잡고 고구려와 백제를 무너뜨렸죠. 근데 이제 백제 고구려가 망하고 나니까 당나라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전체를 식민지를 하려고 하니까 신라는 당나라한테 반발하고, 또 고구려 유민은 고구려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당나라에 반발하고, 그러니까 당나라가 웅진 도독부를 세워가지고 백제 유민을 당나라 편을 만들어 버리니까 전쟁이 지금 처음에는 신라와 당나라 사이 싸우던 거가 신라 고구려가 손을 잡고 당나라 백제가 손을 잡고 둘이 싸우는 그런 형국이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신라로서는 도저히 이게 그냥 묵가고 넘어갈 수 없는 불가피한 한판 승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상 그 설인귀와 문무왕이 주고받은 편지를 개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나당 전쟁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나당 전쟁의 전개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